안녕하세요, 백썽입니다. 사실 저에게는 병이 있습니다. 바로 결정장애입니다. 뭐든지 잘 결정을 하지 못해요. 어몽어스 게임할 때도 이런 병이 나타나는데 지금 죽여? 아, 마라. 딱 셋 세고 죽인다. 하나, 둘. 아, 잠깐만. 아, 죽일까? 아, 그냥 말까? 아, 그냥 죽이자. 아, 말자. 아니다, 그냥 죽이자.
Ah, shit.
결정장애가 진짜 심하게 오는 건 색깔을 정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번엔 빨강으로, 아, 그래도 화사하게 노랑으로 가는 게 낫나? 아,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갈색을, 근데 검정이 좀 무게감, 민초 다니니까 그냥 민트 해야겠다. 아, 근데 민트는 너무 많이 했는데? 빨강을, 그래도 화사하게 노랑으로 가는 게 낫나? 아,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갈색을, 근데 검정이 좀 무게감 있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정장애를 해결할 수 있는 어몽어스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개소리냐면 색깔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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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 어몽어스 무드등을 만들어서 결정을 굳이 할 필요를 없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바꿀 때마다 제가 물감을 들고 찾아와서 색칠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네오픽셀이라는 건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LED strip의 상위 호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LED strip은 띠처럼 생긴 이런 아이인데요.
아하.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원을 공급하면 띠에 달린 LED에 불이 들어오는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네오픽셀은 플러스랑 마이너스에서 데이터선이 하나 더 추가됐어요. 그래서 아두이노 같은 걸 이용해서 켜거나 끄거나 빛의 색깔 변화도 가능하답니다.
아하.
네오픽셀에 파란불이 들어오게 하면 파란색 어몽어스 캐릭터가 되고, 빨간불이 들어오면 빨간색 어몽어스 캐릭터가 되는 그런 이랬다가 저랬다가 줏대 없는 어몽어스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3D 프린터로 만들 재료들을 출력해 줄 겁니다. 투명 필라멘트를 써서 빛이 잘 통과할 수 있게 해줄게요. 확실히 이 흰색 필라멘트하고 비교하면 투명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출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어몽어스 캐릭터들을 모델링 해주겠습니다. 귀여운 어몽어스 캐릭터를 3D 모델링을 해주시고 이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출력이 되고 있는데 필라멘트가 좀 투명하다 보니까 출력되는 게 아예 안 보이네.
응, 필라멘트 안 꽂았고.
아, 이제 좀 잘 보이네요. 영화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런 투명 망토처럼 아예 투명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출력이 끝났고 서포터들을 제거해주면서 조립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몽어스 캐릭터가 캐릭터 색깔을 상관없이 고글은 그냥 하늘색이잖아요. 그래서 고글만 하늘색으로 칠해주겠습니다. 아, 아니다. 일단은 안 칠할게요. 아, 근데 색칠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망할 수 있으니까 일단 하지 말고. 아, 그래도 고글은 색칠을 해야. 아, 일단 하지 말까? 아, 과감하게 해.
하지마!
일단 만들어보고 좀 이상하다 싶으면 그제서야 색칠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캐릭터 앞부분만 투명 필라멘트를 사용했고 나머지는 흰색 필라멘트를 사용했습니다. 비교해보면 확실히 투명 필라멘트가 투명한 걸 알 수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필라멘트는 PLA라는 필라멘트인데요. 이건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플라스틱이라고 해요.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전쟁나면 먹으려고 PLA 필라멘트를 20kg 정도 사놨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먹는 얘기 하다 보니까 벌써 다 돼갑니다. 아두이노와 네오픽셀을 연결해줬습니다. 근데 색깔을 바꾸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박수를 쳤을 때 색깔이 바뀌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마이크도 아두이노에 달아줬습니다. 그러면 박수 소리를 얘가 딱 듣고 색깔을 짝짝짝 바꿔줄 겁니다. 아, 근데 이 구멍으로 마이크를 끼우려고 했는데 구멍 사이즈가 안 맞네요. 그냥 안쪽 아무 곳에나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드를 마저 조립을 해줄게요. 근데 이거 보니까 고글을 그냥 따로 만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고글 파트를 새로 만들고 하늘색으로 칠해서 캐릭터에 그냥 붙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수를 치면 색깔을 바꿔버린 어몽어스 캐릭터를 완성했습니다. 어몽어스 게임에 져서 빡쳤을 때마다 색깔 바꾸는 어몽어스 캐릭터들로 스트레스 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몽어스 하실 때 무슨 색깔을 할지 늘 고민이신가요? 게임이나 잘하고 그런 고민하세요.
쓰레기는 제거해.
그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마음대로 색깔을 바꾸는 어몽어스 무드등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